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어제 급등하고 오늘 다시 되돌아오고 있는 펀디엑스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장이 조금 어렵습니다. 일단은 개별 코인 장세로 들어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일단 내가 뭔가 놓쳤다 그러면 다른 코인 내일 공략하자, 이런 마음으로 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펀디엑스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코박 토큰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수익을 보셨고, 제가 최대 천만 원 매수하세요. 그리고 매수 즉시 매도 주문 넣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단타하자는 얘기죠. 지금은 우리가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는다면, 물론 백 퍼센트 넘게 올라가는 코인들이 최근에 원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요것도 보면 수익을 제대로 한 번만 보면 자신감이 올라오겠지만 단타 대응하는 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셔서 오늘 천만 원 매수하셨다면 이백팔십삼만 원 수익 났어요. 절대 나쁜 거 아니죠. 저한테 이렇게 숫자 남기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신다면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엄청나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시고 저는 채널이 성장을 하고 우리 개인들 힘내서 같이 윈윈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코박 토큰처럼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월봉을 가장 먼저 봐야 돼요. 월봉은 숲입니다. 큰 흐름, 추세 우리가 월봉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일단은 이렇게 내려가다가 바닥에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천 원이 천오십사 원이라는 저항선이 하나가 있고요. 천 원에서도 또다시 막힐 수밖에 없었던 이유, 천이라고 하면 이미 동그라미가 세 개나 들어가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이렇게 끝자리 딱 들어맞는 가격에서 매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 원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에프티엑스 이전 사태, 일단은 매물대 소화를 하면서 올라는 갔지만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급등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차익 실현 역시 나올 수밖에 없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봉을 보니까 여기 이평선에 걸리는 느낌이에요. 여기 이평선 지금 수치가 한 칠백사십팔 정도 되거든요. 일단은 칠백오십 원 지켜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가 천 원, 그리고 나면 천삼백구십 원의 저항선이 있다. 우리가 주봉을 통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여기에서 과연 저항이냐 아니면 돌파가 나오느냐 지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칠백오십 원 지켜내고 좀 넉넉하게 올라가려면 한 팔백 원에서 팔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펀디엑스 일봉을 잘 보시면 굉장히 꾸준히 야금야금 일주일 정도 올라왔었어요. 그러면서 그저께 일봉이 이제 이평선 기준으로 정배열이 완성이 됐습니다. 정배열에 진입을 했다라는 건 그만큼 꾸준하게 올라온 것도 맞지만 추가 상승할 수 있는 명분이 쌓였던 거죠. 그러면서 펀디엑스가 어제 급등을 했고 윗꼬리 달고 결국에는 매물대 소화에 실패하면서 많이 밀리고 내려왔어요. 일단은 지금 현재 아까 제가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마라 말씀을 드린 게 지금 시장 분위기가 너무 단타 분위기예요. 단타 분위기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많은 코인들이 더 갈 수 있음에도 못 가고, 그리고 급등했던 애들도 이렇게 다시 내려오는 분위기가 잡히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보다 일단은 안 들고 있는 코인들, 자리 좋은 코인들, 가벼운 코인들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최근에 급등했던 뭐 스택스, 그 다음에 모스코인, 피르마체인, 헌트, 뭐 펀디엑스 이런 코인들 대부분 다 시총도 가볍고 자리가 굉장히 좋았고 정배열로 딱 진입을 하면서 급등했거든요. 이런 공통점들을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서 찾아보시고 조금만 부지런하게 움직이면 지금 의외로 수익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오십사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이런 수익들 여러분들 챙겨 가시면서 다른 분들하고 소통하시면서 즐기면서 거래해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은 단타 대응하는 게 무조건 맞는 대응이에요. 욕심 조금 내려놓고 단타 대응해서 수익을 본 다음에 다른 거 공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가자. 저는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코박 토큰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